반갑다. 갓냥이 킹로드다. 선발대는 이미 엘릭서작도 거의 끝냈고 혼돈의 상아탑도 다들 빡숙 단계에 접어들매 따라 다시 또 로아에는 세기말 분위기가 풍기고 있다. 그래서 커뮤니티나 유튜브 댓글창을 보면
이제 로아도 망겜된 거냐 구리구리?
친구창에 접속을 안 하는 사람이 점점 늘고 있어요.
하는 사람이 많아졌다. 그래서 오늘은 그런 사람들을 위해 알고 있다면 좀 더 이 시기를 버텨내기에 수월할 수도 있는 MMORPG의 성수기와 비성수기의 개념에 대해 설명하고자 한다. 먼저 대부분의 MMORPG는 성수기와 비성수기가 존재한다. 처음 MMORPG가 등장했을 때는 경쟁 게임이나 경쟁 장르가 별로 없다 보니 1년 365일 닥사만 시켜도 게임 인기에 전혀 문제가 없었다. 하지만 점점 경쟁이 심화되고 MMORPG보다 훨씬 적은 시간을 투자하고도 훨씬 더 다양한 재미를 선사해주는 게임이 많아지게 되었다. 그러한 게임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 MMORPG는 숙제 시스템을 도입하여 보다 짧은 시간에 더 많은 보상을 얻어갈 수 있게 바꾸었다. 로아로 따지면 카던, 토벌, 에포나 등등이 그러한 숙제의 예라 할 수 있다. 여튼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유저들은 예전보다 더 짧은 시간을 투자하고도 더 높은 스펙을 갖출 수 있게 되었다. 하지만 그렇게 빨라진 유저들의 성장 속도와는 달리 개발사의 콘텐츠 개발 속도에는 한계가 존재했고, 그래서 메인이 되는 유저층이 엔드 콘텐츠의 지루함을 느낄 때 즈음에 새로운 엔드 콘텐츠를 딱 맞게 출시하는 게 힘들어졌다. 물론 숙제의 보상을 줄이거나 걸리는 시간을 늘려서 성장 속도를 늦춘다면 새로운 엔드 콘텐츠의 업데이트 타이밍과 유저들이 현 엔드 콘텐츠의 지루함을 느끼는 타이밍을 맞추는 게 가능하겠지만, 생각해보라. 로아 하는데 1490레벨 찍는데 1년 걸리고 1580레벨 찍는데 2년 걸리고 1620레벨 찍는데 3년 걸린다고 하면 과연 지금처럼 로아를 하는 사람이 많을까 말이다. 그렇게 되면
아, 이 시간 들여서 MMORPG 할 바에는 그냥 다른 게임 하고 말지.
하면서 접는 유저가 늘어나게 된다. 그래서 유저들의 성장 속도를 유의미하게 늦추는 건 사실상 힘들어졌다. 예전과는 달리 이제 유저들에게는 로아를 대신할 수 있는 몹시 다양한 게임들이 존재하기 때문이다. 만약 본인이 로아의 성장 속도가 확 느려지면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해보면 성장 속도를 강제적으로 늦추는 데에도 한계가 존재한다 라는 거에는 다들 공감할 것이다. 심지어 단순한 성장 속도뿐 아니라 애초에 출발선 자체를 앞당겨주는 시스템도 도입되게 되었다. 우리 뉴비들도 익숙한 점핑권이 바로 그것이다.
오버워치, 롤 같은 게임의 경우 자기 실력이 좀 녹슬는 것만 제외하면 1년을 쉬다 오든 2년을 쉬다 오든 바로 또 재밌게 게임을 즐길 수 있다. 하지만 MMORPG의 경우 자기가 그 게임을 안 한 시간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따라가야 하는 콘텐츠들이 산처럼 쌓이게 되고 그게 진입 장벽이 되어서 신규 유저도 복귀 유저도 찾아오지 않게 된다. 그렇다고 콘텐츠 추가를 평생 안 하고 기다리고 있다가는 기존 유저들이 모두 꼬접하는 불상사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걸 해결하기 위해 나온 것이 바로 점핑권이다. 점핑권을 통해 지루할 수 있는 초반 구간을 스킵해주고 유저들이 바로 재밌는 부분부터 시작할 수 있게 만듦에 따라 MMORPG의 초기 진입 장벽을 크게 낮추는 데 성공했다. 그래서 점핑권을 뿌릴 때와 뿌리지 않을 때는 복귀 및 신규 유저의 숫자가 극명하게 차이나게 되었다. 심지어는 이제는 점핑권이 없으면 시작하지 않는다 라는 사람들조차 많아진 상태다. 우리 뉴비들도 점핑권 없는 상태에서 로아를 시작한다고 생각해보라. 아르테미스부터 시작해서 유디아 뚫고 루테란 서부 동부 뚫고 토토이크로 건너가고 또 애니츠에 갔다가 아르데타인에 갔다가 베른 북부에 갔다가 슈샤이어 가고 마침내 프로키온의 장벽을 넘어 로헨델에 넘어갔는데 거기서부터는 이제 열심히 재련재료를 모아서 장비를 재련해야 하는 등 대다수의 유저가 모여있는 3tier에 진입하기까지의 과정 중에 버티지 못하고 떨어져 나가는 사람도 꽤 많을 것이다. 이렇듯 고효율의 숙제 시스템과 점핑권의 등장으로 인해 기존 유저뿐 아니라 신규 및 복귀 유저의 성장 속도도 드라마틱하게 빨라지게 되었고 이제 MMORPG의 유저들은 엔드 콘텐츠 스펙에 도달한 뒤에도 한참 동안 다음 엔드 콘텐츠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게 당연하게 되었다. MMORPG에 주기적으로 발생하는 암흑기니 세기말이니 시즌말이니 하는 게 대부분 이러한 구조 속에서 형성되었다 생각하면 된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현재 우리나라 게임 업계의 주축이 되고 있는 고객층은 10에서 20대다. 로아는 성인만 할 수 있는 게임이라 10대가 없지만 대신 20대가 혼자서 전체 유저의 절반을 차지하고 있다. 그리고 10에서 20대는 초중고등학교와 대학교의 학생인 경우가 많고 이들은 학기라 공부하는 시기와 방학이라 노는 시기가 명확히 갈린다. 그리고 당연히도 학기 때보다 방학 때가 더 유저들을 끌어모으기 유리하고 그래서 게임사들은 이왕 콘텐츠 업데이트 속도가 유저들의 성장 속도를 못 따라갈 거면 대부분의 유저들이 공부하는 시기에는 콘텐츠 업데이트를 잠시 멈추고 대부분의 유저들이 노는 시기, 즉 방학 때 몰아서 업데이트하는 방식을 택했다. 그 결과 콘텐츠도 업데이트되고 신규 및 복귀 유저도 몰리는 방학 때는 성수기, 반대로 업데이트도 없고 신규와 복귀도 적은 학기 때는 비성수기 라는 개념이 MMORPG에 자리 잡게 된다.
내가 왜 갑자기 이렇게 성수기와 비성수기의 등장 배경을 장장 6분 가까이 설명했는지 이해가 안 가는 윰유비도 있을 것이다. 내가 이 이야기를 통해 전하고 싶은 건 성수기와 비성수기가 존재하는 건 대한민국 대부분의 MMORPG의 공통점이고, 그 이유는 게임사들이 게을러서 능력이 없어서라기보단 여러 요인이 맞물려 생겨난 어쩔 수 없는 현상이라는 것이다. 물론 와우, POE와 같은 외국의 MMORPG, MMORPG의 경우 문화적인 특성상 이렇게 딱 떨어지는 성수기 비성수기가 없기도 하다. 그러나 그런 게임들도 비슷하게 시즌 초, 시즌 말이라고 하는 개념이 존재하며, 이 또한 유저들이 재미를 느끼는 성장 속도를 보장하려다 보니 콘텐츠 개발 속도가 그걸 따라가지 못해서 생기는 상황이라 이해하면 된다.
그럼 비성수기에는 인기가 떨어져도 스마게에게는 아무런 잘못이 없나요?
라는 의문이 드는 윰유비도 있을 것이다. 당연히 그건 아니다. 비성수기에도 여전히 방학과 무관한 직장인 유저들이 존재하고 학생들도 접속 시간이 좀 줄어들 뿐 학기가 시작되었다고 갑자기 게임을 접는 유저는 많지 않다. 아까도 말하지 않았는가? 성수기 비성수기라는 개념에 큰 영향을 받는 건 신규 및 복귀 유저고 기존 유저의 숫자는 엄청 크게 변하지는 않는다. 따라서 이미 잡은 물고기를 다음 성수기까지 어떻게든 살려놔야 성수기 때 몰려오는 신규 및 복귀 유저들과 함께 게임의 동접자를 최대한 끌어올릴 수 있다. 동접자가 늘어나면 게임사가 행복할 뿐 아니라 왁자지껄한 분위기 덕분에 유저들도 신이 나게 된다. 2021년에 매난민 몰려올 때 모코코 도와주던 고인물들 생각해보면 쉽게 느낌이 올 것이다. 따라서 비성수기라 하더라도 기존 유저들이 접지 않도록 잘 케어하고 다가올 성수기에 대비해 게임의 불필요한 부분을 덜어내고 부족한 부분은 보충하고 필요한 부분은 새로 만들어내는 것이 게임 회사가 행해야 할 가장 모범적인 자세라 할 수 있다. 그러한 케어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어떤지, 설사 접은 사람이 다수 발생했다 하더라도 그 사람들이 다가올 성수기 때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게임을 내부적으로 잘 가다듬었는지 어떤지 이제 정말 한 달만 더 있으면 알 수 있으리라 생각된다. 로아인의 대축제 로아온 섬머는 지금까지 6월 말 즈음에 행해졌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여기까지 잘 버텨온 윰유비라면 조금만 더 힘을 내서 버티면서 카멘 때까지 열심히 골드와 재련재료를 모아두며 로아온을 기다려보도록 하자. 그럼 다음에 또 봅시다. 쿠크루 삥뽕 삥뽕 빵빵.